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개발날 게임은요, 이제는 더 이상 황금 똥손이 아니, 야 근데 내 밑에 이 똥 뭐냐 이거. 잠깐만, 야 이 똥 안 치우냐 이거? 인트로를 하고 있는데 이거 똥같이 생긴 포켓몬이 이 앞에 있으면 어떡해 이거. 자, 어쨌든 제가 오늘 포켓몬고에서 완전 초대박이 터져가지고 지금 급하게 녹화를 켰는데요, 바로 요 친구입니다. 이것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텐데 CP2351. CP2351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바로 짜잔! 와! 공방체가 풀인 가이오가를 제가 바로 잡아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이 친구 잡을 때 썰이 있는데, 이진님이랑 데이트를 하려고 이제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뭐 예전에 서버가 불안정해가지고 뭐 가이오가 보상이 나오는데 레이드 아워로, 아 이거 버스인데 뭐 잡기도 좀 그렇고 어차피 안 나오는데 하다가 혹시나 해가지고 한번 전투를 해봤는데, 와 CP2351. 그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이 CP2351 만렙 100짜리 이거 가이오가 보고, 기사님 제발 천천히 좀 가주세요, 저 빗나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가이오가 키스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면서 제가 간절하게 잡았더니 바로 잡혔습니다. 와 대박. 자, 그렇다면 이 가이오가 이건 무조건 풀강화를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CP 3057까지 강화할 수 있어. 야 대박. 이거는 무조건 풀강 가야지. 야 진화. 그렇지, 쉐탄의 가이오가. 잠깐만, 가이오가는 탄설이라고 제가 예전에 맨 처음 잡은 고개체 요 친구 쓰고 있었는데, 미안하다 탄설아. 탄설이는 이제 이 친구로 바뀌었어. <laughs> 탄설이는 두 명일 수 없으니까 너는 짭탄으로 바꿔줄게. <laughs> 쏘리. 미안해, 어쩔 수 없어요. 여긴 양육강식의 세계예요. 오케이, 새로운 탄설이 너무 좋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다음은 약간 좀 눈물 나는 소식이에요. 또 일을 냈는데 이게 또 좀 너무 안타까워. 어젯밤 녹화한 걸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야 잠깐만, 야 CP2351 그란돈, 대박. 이거 100짜리인데 잠깐만, 이거 신중해야 돼요. 자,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바로 뚝배기. 그렇지, 제발. 아니 여러분들, 아니 이게 떠준다고 이거? 아니, 아하, 나오면 안돼, 나오지 말라고. 자, 던지는 척 하면서 던지는 척 하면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발길질 할 거지, 손길질 할 거지, 그치? 안 해? 안 한다고? 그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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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그렇지, 그레이트 나이스. 제발 제발요, 산신령님, 하나님, 부처님, 제발 제발 나오지마, 나오지마 해주세요. 그냥 감옥에 가둬버려. 아하, 또 나왔고요. 제발 란도나 나랑 같이 가자. 뚝배기. 야 이거 억까, 이거 억까. 야, 잠깐만, 이거 야구가 아닌 거야, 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할 것 같아 왠지. 그렇지, 안 속았고요. 바로 뚝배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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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란도나, 내가 너 많이 사랑해줄게. 내가 뽀뽀해줄게. 아하, 뽀뽀 안 할게요. 야 잠깐만, 야 이거 볼 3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진짜, 아 제발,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진짜로. 제발 제발 제발. 야 볼에 돌멩이 넣어, 볼에 돌멩이 넣어가지고 란도를 기절시켜. 뚝배기 제발. 저 이번에, 아 나 근데 이번에 진짜 안 나오면 이거 불 나오지. 오케이, 두근두근 새근새근. 됐나? 됐다. 와 나이스. 야 이거 100짜리 그람도 머선 일이고 이게.
야, 조사 바로 갑니다 이거. 자, 조사 신중하게 해주세요. 기스 안 나게. 자, 나이스. 와, 공방채 100짜리. 와우. 맞습니다. 눈물나게도 <laughs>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안타깝게도 제가 전설 그란돈을 또 제가 잡아버렸지 뭐야. 이건 또 이제 덴마크에서 잡았어요. 덴마크에서. 알지 여러분들, 덴마크 공룡의 질이 엄청 높은 거. 근데 또 하필 여러분들 제가 그란돈의 사탕이 엄청 많아요. 왜냐? 그란돈을 그동안 50마리 넘게 잡았거든. 그래서 이 친구도 풀강화한 다음에 바로 체육관 나가가지고 한번 포켓몬고를 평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몇 가지 가능하지? <gasps> 뭐야, 야야야야, 이거 CP 4000이 넘는다고? 오, 잠깐만, 내가 4000 넘는 CP 포켓몬을 갖다니. 근데 이거 별의 머리가 너무 많이 드는데? 아, 이거 맞냐 이거? 이건 별의 머리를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딱 요 정도만, 일단은 요 정도만. 바로 그란돈 진화. 그렇지. 아, 진화래. 야, 강화 CP 3821. 더 달라고? 아, 더 달라고 사탕? 에라 모르겠다. 4000 넘겨보자. 그렇지, 강화 마지막. 아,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미안해. 아, 아빠가 미안해, 미안해. 와, 내가 CP가 4000 넘는 100짜리 전설 그란돈을 갖다니. 여러분들 지금부터 서울시에 있는 체육관들에게 알립니다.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우리 란도리가 지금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란도리 이름도 바로 지어줄게요. 서울체육관 짱도전, 줄여서 울짱. 야, 울짱 이거 너무 멋있는데 이 친구들 데리고 지금 바로 야외로 나가가지고 체육관 한번 싸움을 해볼게요. 마침 또 리서치 데이라고 해가지고 뭐 신기한 포켓몬들 이로치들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
1 hour later.
오, 잠깐만, 이거 하늘이 왜 검해? 지금 리서치 데이 이거 하려고 나왔는데 오, 엄청 검한데 지금 실제로는 엄청 낮이거든요. 와, 저 멀리 63빌딩도 보이고 앞에 배도 보여. 이거 알아보니까 이게 한 4시간 동안 이로치 같은 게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네. Ultra Research Day 해가지고 이거 퀘스트 해가지고 이 안에서 뭐 나왔나 보네, 이로치가. 그치? 그레이트 3번, 포켓몬 강화 3번. 이거 완전 껌인데. 자, 그레이트 이거 한 방에 잘 보세요 여러분들. 두근두근 새근새근 뚝배기. 암모나이트가 이거 뭐 다이어트를 했나? 왜 그레이트가 안 떠 이거? 야생 뿔카. 야, 이 정도면 이거 그레이트 떠야지, 그치? 어허, 뿔카노. 어허, 이거 뿔 믿고 까불면은 카노 뚝배기. 그렇지. 바로 그레이트 떴고요. 나이스. 오케이. 자, 퀘스트 다 했습니다. 이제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설마 이로치 두근두근. 아, 똥페톱스 나왔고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도 똥페톱스야. 이로치, 이로치, 이로치. 아, 씨. 아, 또 톱스야. 또 톱스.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대박이다. 왜 이렇게 큰 눈도 있어, 이거 뭐야. 야생 나무킹? 대박. 자, 방금 뭐 던진 거야, 이거. 그럼 나도 포도 던진 다음에, 자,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우리 나똥킹한테 뚝배기. 그렇지. 그레이트, 여러분들 이거 한 방입니다. 이거 한 방이에요, 무조건. 그렇지, 좋았고. 야, 이거 나무킹 딱 봐도 세 보이는데 과연 개체는? 아!
아, 이거 나 똥킹 맞네 이거. 아, 이거 오늘 좀 수확이 하나도 안 좋은데 이거 뭐냐 이거. 아, 오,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엄청 커. 대박. 아, 야, 너 말고 야셀 링리 너 말고요. 너 저리 가시고. 이거, 야, 아니 여러분들 이거 전설 아니야? 뭐 하리뭉? 뭐 이거 젤리야 젤리 이거? 와, 이거 손바닥도 완전 젤리처럼 생겼어. 자, 그럼 저도 젤리 하나 던져주고요. 자, 우리 하리뭉한테 뚝배기.
넌 못 지나간다.
내 젤리를 밟어 이거. 내 젤리 밀어내 이거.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잘 피해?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심 파워 간다. 자, 4. 자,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하리뭉 뱃살에다가 뚝배기. 그렇지. 아우, 너 역시, 야, 딱 뱃살이었어 방금 이거. 오케이. 야, 대박. 이거 전설 아니에요 이거? 하리뭉. 자, 바로 볼게요 이거. 자, 바로 개체값 봐버리면은, 아! 야, 이거 방구뭉이네 이거.
자, 드디어 체육관을 격파하러 지금 앞으로 나왔는데요. 오, 뒤에 뭐 한카리아스.
넌 못 지나간다.
잠깐만, 저 노란색 체육관 이거, 뭐야? 아, 한카리아스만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가지가 포켓몬 있고. 야, 근데 저 누워있는 저 뭐야? <laughs> 야, 저 돼지, 건방진 돼지 뭔데 감히 내가 왔는데 누워있어? 넌 오늘 무덤에 계속 느끼지만, 잠깐만, 이거 들어왔더니 배틀 시작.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나도 이거 뽑는 거네. 야, 근데 저쪽도 CP가 좀 낮진 않은데 높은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러면은 내 거 100 가이오가 탄설이랑 100 그란더 울짱이 나갑니다. 아, 두 명이면 근데 충분하지 않을까 그래도? 자, 바로 배틀 시작 가고요. 아, 첫 번째. 아, 잠깐만, 이 친구 이름이 뭐지? 그 게을킹 맞나요? 감히 내가 왔는데 감히 누워있어? 자, 우리 탄설아! 물러! 아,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세? 아니, 무슨 나를 팔 잡듯이 잡네. <laughs> 아, 잠깐만. 아니, 그래도 우리 지금 탄설이가, 체력이 안 된다고 말하는 순간 방금 뭐야, 이거? 아, 누르기를 사용했다고요? 아, 나 눌러진 거야. 야, 설마. 야, 저 못생긴 저 게으른 저 친구 그냥 평생 자게 해줘. 안 돼. 야, 이거 진다고? 이걸 지면 어떡해. <laughs> 탄설아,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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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고. 아, 졌어요. 자, 우리 하지만 바로, 뭐야. 그렇지. 아, 마무리는 우리 울짱이가 해줬고. 야, 그 다음 누구야? 아, 고래왕자. 자, 고래왕자님 어서어서 오세요. 아이구야, 뭐 배가 뭐 이렇게 불었어, 그치? 자, 우리 울짱아 배에 있는 거 다 소화시켜줘, 그치? 때려가지고. 그렇지. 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불대 뭐야? 아, 울짱이는 그냥 이거 한 번에 가버리네. 이지. 너무 좋아. 그 다음 뭐야 이거? 아, 럭키. 해피너스구나. 아, 하지만 계란을 들고 있어요. 계란을 들고 우리 그란돌이랑 싸우면 뭐한다? 불대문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계란을 익혀버릴 수가 있다. 그렇지. 아이고, 아, 잘 익었나요 우리 계란? 야, 잠깐만, 근데 뭐야 이거? 야, 의외로 피가 너무 안 나는데? 뭐야, 매지컬 자이. 와, 야, 이거 피 왜 이렇게 많이 나 이거? 야, 울짱아 뭐해? 계란 빨리 익혀버려. 맥반석 계란으로 만들어버려. 아니 왜 네가 지냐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100 그란돌이 해피너스한테 진다고. 이게 실화냐? 아, 그렇지. 우리 셰타나 마무리. 아, 우리 셰타나 마무리 너무 좋았고. 와, 자, 마지막 여러분들 한 칸에서 4042점.
잠깐만, 이거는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체육관 나 지금 짱 모으러 온 건데. 자, 갑니다 바로. 자, 인사하지 마, 샤타. 인사하지 말고 베어버려. 그렇지. 뭐야 이거. 야, 한 칸에서 뭐 이상한 진흙 같은 거 뿌리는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박치기 하면서 베어버리고. 와, 뭐야. 아, 지진. 하지마 어차피 안돼. <laughs> 우리 샤타의 지진이 가버렸고. 자, 램펄드 믿을 건 너밖에 없다. 그래, 탐바가 박아버려. 근데 탐방이 공격 잘 먹히는데요? 야, 잘한다. 야, 탐방이가 이거 히어로였어. 와, 대박. 야, 이렇게 해서 체육관을 바로 쓸어버렸습니다. 이지. 아니, 이거 배틀도 엄청 재밌는데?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